이번 사연은 상견례 자리에서 쓰니님 어머니가 테이블까지 엎어버리고 파혼을 선언했다는 사연인데요. 멍청한 것들은 자기 분수를 모르고 날뛰는 공통점이 있나 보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오 년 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와 이별을 고하고 헤어진 지 한 달이 다 되어갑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세상이 무너지는 듯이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시간이 조금씩 흐르다 보니 오히려 헤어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네요. 이제는 그때의 감정을 글로 차분히 적어 내려갈 수 있을 만큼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저는 전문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이십 대 초반의 어린 나이에 곧바로 취업을 하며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첫 직장에 들어가서는 모든 것이 낯설고 서툴었지만 열심히 배우고 노력한 덕분에 조금씩 회사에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씩 경험을 쌓아가다 보니 어느덧 직장생활 팔 년 차에 접어들었네요. 그동안 맡게 되는 업무도 점점 다양해졌고 이제는 후배들을 지도하는 위치에 서게 되면서 책임감 또한 한층 더 커지게 되었어요. 처음 발을 내디딘 직장에서 오랫동안 꾸준히 일을 하다 보니 이제는 웬만한 회사 내 업무는 어렵지 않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 만큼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후배들도 저를 보고 본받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해주곤 했어요. 저에게는 소개팅으로 만나 약 오 년 정도 연애를 이어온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저와는 조금 다른 길을 걸어온 사람이었어요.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까지 마친 남자친구는 저보다 학력이 훨씬 높았죠. 남자친구는 공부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했었는데 그 열정으로 수많은 노력과 시간을 쏟아부은 끝에 얼마 전 오랫동안 꿈꿔왔던 대기업의 연구원으로 당당히 입사하게 되었답니다. 워낙 성실하고 끈기 있는 사람이었기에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된 것이었죠. 남자친구가 대기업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솔직히 말해서 꿈만 같았어요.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좋은 직장이지만 그렇다고 아무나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으니까요. 저는 그동안 남자친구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시간을 쏟아왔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에 합격 소식은 마치 제 일처럼 기쁘고 감격스러웠어요. 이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실험실에서 공부하고 연구하느라 늘 피곤해 지쳐있던 남자친구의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며 많이 안쓰럽기도 했지만 그 모든 과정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에 저는 내심 뿌듯했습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도 아들의 합격 소식을 듣자마자 너무 장하고 기특하다며 펑펑 우셨어요. 그 소식을 저희 부모님께도 전했더니 두 분 모두 정말 기뻐하시며 남자친구의 노력을 진심으로 인정해주고 축하해주셨죠. 그리고 그동안 옆에서 함께 응원하며 고생했다고 저에게도 따뜻한 격려의 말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남자친구가 취업하기 전까지는 제가 물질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고 데이트 비용의 대부분도 제가 부담했어요. 남자친구가 대학원에 다니며 공부에 전념하다 보니 제대로 된 수입이 없었고 학교에서 나오는 연구비로는 생활비조차 빠듯해 데이트 비용까지 감당하기는 힘들었거든요. 남자친구가 대학을 졸업한 뒤 바로 취업을 할지 아니면 대학원에 진학해 공부를 계속 이어갈지 고민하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저는 남자친구의 꿈을 응원하며 하고 싶은 공부를 더 해보라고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었죠. 그리고 그가 오로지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옆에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며 마음을 써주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아버지는 오래전에 돌아가셔서 어머니가 홀로 외아들을 키워오셨어요. 그러다 보니 집안 사정이 그리 넉넉한 편은 아니었죠. 어머니는 오랫동안 일해왔던 직장을 그만두셨고 지금은 고향 친구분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서빙을 하거나 주방일을 도우며 조금씩 용돈벌이를 하셨어요. 어머니 역시 아들이 마음 편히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돕고 싶어 하셨지만 현실적으로 경제적인 여유가 많지 않아 크게 지원해주기는 어려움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아들의 꿈을 응원하며 묵묵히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런 남자친구의 환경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제가 더 살뜰히 챙겨주고 싶었던 겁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바쁜 업무로 신경 쓸 일이 많았지만 남자친구가 좋은 곳에 취직할 수만 있다면 그 정도 희생쯤은 기꺼이 감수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죠. 남자친구가 입는 옷이나 신발은 거의 제가 다 챙겨주었는데 그럴 때마다 남자친구는 미안하다며 나중에 취직해서 하나하나 갚겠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이 진심이란 걸 알고 있었기에 그때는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히 고맙고 행복했어요. 저는 바쁜 남자친구를 대신해 어머니께도 잘하고 싶은 마음에 나름 최선을 다해 챙겨드리려고 노력했어요. 남자친구의 어머니의 생신날에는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드렸고 저의 마음을 전할 만한 생신 선물도 항상 챙겨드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머니는 너무 고맙다며 저를 꼭 안아주셨고 친딸과 다름없다고 하시면서 심지어 우리 집 복덩이라고까지 말씀해 주셨었죠. 명절이 다가오면 빠짐없이 선물 세트를 준비해 챙겨드리기도 하고 저는 그 모든 것이 우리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제 진심을 표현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정성과 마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남자친구가 오랫동안 바라던 대기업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그동안의 모든 노력에 마치 보상을 받는 듯 너무나 기뻤어요. 그 순간만큼은 그동안 힘들고 지쳤던 시간이 보람으로 바뀌는 듯 했고 앞으로 우리 앞에 펼쳐질 미래가 엄청 기대되기도 했죠. 하지만 남자친구가 대기업에 합격을 하고부터는 그동안 따뜻하고 자상하시던 어머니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저를 친딸처럼 아껴주시고 늘 제 입장을 먼저 생각해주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 모습이 사라지고 조금씩 낯설게 느껴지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너무 예민해서 그런가 싶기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머니의 말투가 점점 차가워지고 저에게 하시는 요구도 하나둘씩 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미안하다며 부탁하셨을 일도 이제는 마치 제가 당연히 해줘야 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더군요. 그 변화가 눈에 띄게 느껴져서 점점 마음이 혼란스러웠습니다. 남자친구가 첫 출근을 앞두고 있던 주말이었어요. 주말이라 늦잠을 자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저에게 전화를 걸어와서는 아주 밝은 목소리로 내일 우리 아들 첫 출근인데 같이 옷 좀 보러 가줄래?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어머님이 첫 출근을 앞둔 아들에게 새 옷을 선물해 주시려고 함께 쇼핑을 하자는 의미로 이해했어요. 그래서 흔쾌히 알겠다고 말하고 서둘러 준비한 다음 기쁜 마음으로 쇼핑몰로 향했죠. 그런데 매장에 도착한 후 상황은 제가 예상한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어머님은 남자친구가 입을 정장을 비롯해 가방, 벨트, 양말까지 차례로 골라 담으시더니 계산대 앞으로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아무렇지도 않게 저를 바라보며 네 남자친구 첫 출근인데 네가 챙겨줘야지 라며 결제를 제게 맡기시는 겁니다. 순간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주변에 시선도 있고 해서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결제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미 남자친구를 위해 미리 선물을 준비해둔 상태였거든요. 고가의 명품은 아니었지만 나름 이름 있는 브랜드의 시계를 사두었죠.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선물을 미리 사놓았다고 어머님이 결제하시라고는 못하겠더라고요. 솔직히 어머니 입장에서 하나뿐인 아들이 사회인으로 첫 발을 내딛는 뜻깊은 날인데 적어도 본인 돈으로 옷 한 벌 정도는 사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었죠. 하지만 그저 제 생각일 뿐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고 돌아왔습니다. 남자친구에게 첫 출근을 앞두고 하는 선물이니 괜히 안 좋은 생각으로 기분 망치지 말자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이해하려고 했어요. 그렇게 남자친구는 첫 출근을 했고 한 달 뒤 월급을 받았다고 하면서 저를 불러 비싼 식당에서 맛있는 저녁을 사주더라고요. 식사 자리에서 저희는 앞으로의 계획을 이야기했고 앞으로 이, 삼 년 정도만 함께 고생하면서 열심히 돈을 모은 다음 결혼식을 올리자고 약속했습니다. 남자친구의 월급도 적은 편이 아니고 저도 승진이 늦은 편이 아니라서 월급이 적진 않았거든요. 그때쯤이면 전셋집 구할 돈이 어느 정도 마련될 것 같았죠. 정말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 두 사람의 미래가 우리가 꿈꾸던 대로 순조롭게 진행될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가 출근을 한 지 두 달이 조금 넘었을 무렵 어머니께서 저와 단둘이 만나자는 연락이 오더라고요. 평소와는 다르게 차분한 목소리로 둘이서만 따로 만나자고 하시니 살짝 긴장된 마음으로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어머니께서 꺼내신 첫 마디는 예상 밖의 말이었어요. 우리 아들이 취직도 되었고 나이도 있으니 결혼을 너무 늦추지 말고 서둘러 올렸으면 하는데 괜찮지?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 의견을 묻는다기보다는 이미 생각하고 오신 결정을 통보하시는 것처럼 말씀하셨죠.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와 제가 앞으로 이 년 정도 더 함께 모은 돈을 모으고 어느 정도 기반을 다진 뒤에 결혼을 하기로 얘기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부터 같이 살면서 돈을 모으면 되는 것이고 작은 전셋집을 얻어 소박하게 시작하면 되는 것이라 하더군요. 그 말씀을 듣고 처음에는 조금 망설여졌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함께 살며 돈을 모으는 건 똑같은데 굳이 늦출 필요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과 상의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어지는 어머니의 말씀이 저를 완전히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저에게 그동안 모은 돈이 얼마나 되느냐 물으셨어요. 제가 직장 생활을 꽤 오래 해왔으니 모은 돈이 적지 않을 거라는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저는 솔직하게 제가 그동안 모은 돈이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살짝 실망스러운 목소리로 직장을 오래 다닌 것 치고는 많이 모은 건 아니네. 혹시 너희 부모님이 얼마 정도 도와줄 수 있는지도 한번 여쭤볼래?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서운함과 당혹스러움이 함께 몰려왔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금전적인 도움을 받지 않고 제 힘으로 모은 돈과 남자친구가 앞으로 모을 돈을 합쳐서 둘만의 힘으로 결혼을 하고 싶었거든요. 남자친구와 그렇게 얘기가 돼 있기도 했고요. 하지만 어머니의 말씀은 제 생각을 완전히 흔들어 놓았고 살짝 불안하기까지 했죠. 그 말은 마치 집을 구하는 데 필요한 비용의 대부분을 여자인 제가 떠안아야 한다는 의미로 들렸고 그것이 당연한 듯 말씀하시는 어머님의 태도가 낯설고 충격적이었어요. 예전에 저를 친딸처럼 생각해 주시고 따뜻하게 대해주시던 어머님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 순간의 어머님의 모습은 제게 전혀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제 머릿속은 온갖 생각들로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와의 사랑은 여전히 진심이지만 앞으로의 결혼 준비 과정과 결혼 생활이 단순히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느꼈거든요. 집에 도착해서도 마음은 전혀 편안해지지가 않았어요. 어머님과 나누었던 말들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아 결국 몇 번의 망설임 끝에 엄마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혹시 제가 결혼하게 되면 우리 집에서 전세자금을 도와줄 수 있냐고 엄마에게 여쭤봤죠. 사실 저희 집도 아주 넉넉한 형편이라고는 할 수는 없었어요. 아버지는 오랫동안 금융업계에 종사하셨다가 정년퇴직을 하셨거든요. 그 후로 다른 일거리를 찾으려고 여러모로 알아보셨지만 생각만큼 쉽지 않았고 결국 지금은 매달 들어오는 연금으로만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큰 지출이라도 생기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었기에 저는 사실상 부모님께 금전적인 도움을 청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에게 이런 말을 꺼낼 수 있었던 건 이 년 전에 언니가 결혼할 때 아버지가 언니에게 결혼 준비 비용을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여쭤본 거였죠. 제 이야기를 들으신 엄마가 저를 쳐다보시면서 살며시 웃으시고는 네 아빠가 언니 시집 보낸 뒤에 너 결혼할 거 생각해서 이미 일억 원을 준비해 두셨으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를 위해 모아두셨다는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가족을 위해 아끼고 또 아끼며 살아오신 분이셨어요. 오랜 세월 편찮으셨던 할아버지와 할머니 병원비며 생활비까지 챙기시느라 부모님은 늘 절약하며 힘들게 살아오신 걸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울컥하더라고요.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에게 일억은 엄청나게 큰 돈이었습니다. 정말 남자친구 어머니 말씀만 아니었다면 그 돈을 받고 싶지 않았어요. 저에게 주시려는 돈으로 두 분이 좀 더 여유롭게 노후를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이 사실 훨씬 더 컸습니다. 엄마에게 죄송하다는 말을 했더니 언니랑 저랑 똑같이 해줘야 하는 게 맞다면서 부모님이 지원해 주시는 돈을 밑천 삼아 힘들지 않게 시작하면 당신들도 좋을 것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에게 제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남자친구와 저는 좀 더 돈을 모아서 양가에 손 안 벌리고 결혼을 하기로 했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이러이러한 얘기를 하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좀 됐고 엄마한테 얼마를 지원해 줄 수 있는지 물어본 것도 이런 이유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남자친구 어머니의 말씀이 틀린 것은 아니라고 하시더군요. 연애 기간도 길었고 둘 다 취직해서 안정적으로 돈을 벌고 있으니 일단 결혼식을 올리고 살면서 차근차근 벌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날 엄마에게 남자친구 어머니가 친정에서 얼마를 해줄 수 있는지 알아보라고 했다는 말은 차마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남자친구 어머니를 다시 만났어요. 머릿속이 복잡하긴 했지만 어머니와 솔직하게 얘기를 나누어야 할 것 같았죠. 그동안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지만 현실적인 지금의 상황을 정확히 전달하고 서로의 생각을 맞춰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거든요. 남자친구 어머니를 만나자마자 친정에서 일억 정도는 도와주실 수 있고 제가 그동안 모아둔 돈을 합치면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머님이 가지고 계신 돈이 조금 있을 거라 생각했고 그 정도면 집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좋아하시리라 생각했던 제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고 저는 엄청 당황스러웠습니다. 제 말을 들은 어머니는 표정이 굳어지시더니 요즘 그 돈으로는 제대로 된 전셋집을 구할 수 있겠니? 하시더군요.
저는 처음부터 넓고 번듯한 집에서 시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둘이 살아갈 집이고 신혼인데 좀 좁거나 오래된 집이면 어떻겠냐는 마음이었거든요. 저는 남자친구 어머니에게 작은 빌라도 좋고 주택도 괜찮다고, 처음에는 좀 불편하겠지만 둘이 열심히 벌고 모아서 집을 넓혀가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어머니는 한숨부터 쉬면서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에휴, 네가 아직 세상 물정을 잘 몰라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주변에서 아들이 대기업 다니는 거 다 아는데 그것도 명색이 대기업 연구원인데 아파트 정도는 살아야 하지 않겠니? 하시더군요. 저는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작한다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니는 본인의 체면과 주변 시선을 먼저 이야기하시니 솔직히 답답하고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무엇보다도 아버지의 평생 노고가 담긴 그 돈을 그렇게 하찮게 여기시는 듯한 말씀에 저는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났습니다. 분명히 내가 예전에 알던 어머님은 이런 분이 아니셨는데 변해도 너무 변하신 것 같아 솔직히 어색하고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정말 이 결혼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걸까 하는 생각까지 들기 시작했죠. 하지만 다행히도 그 후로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더 이상 그와 관련해 특별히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몇 달 후 상견례 날짜가 잡혔고 저는 긴장과 설렘이 뒤섞인 마음으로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식사 자리에 앉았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덕담을 주고받으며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죠. 남자친구 어머니가 미소를 지으시며 저희 부모님과 이야기를 나누시는 모습을 보면서 다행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식사를 반쯤 하던 중 남자친구 어머니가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저희 부모님을 바라보며 딸 결혼시키는데 집 얻어줄 돈은 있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이거 참 재밌는 말이잖아요. 통상적으로 남자가 집, 여자가 혼수. 보통 저희 부모님 세대에는 이런 관념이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예비 며느리에게 당연하다는 듯이 집을 해오라는 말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순간 저희 부모님의 얼굴에는 웃음기가 사라졌고 정적이 흘렀죠. 남자친구도 살짝 당황한 표정이긴 했지만 어머니에게 뭐라고 말을 하진 않더군요. 저희 부모님은 생각지도 못한 질문에 당황하시면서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하셨어요. 식당 룸 분위기가 한순간에 싸늘해졌고 엄마는 저를 보며 어색한 미소를 지으시더라고요. 그때 남자친구 어머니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제 아들이 직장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솔직히 제 아들이 따님보다 학력이 높고 앞으로 벌어올 돈도 많을 겁니다. 그러니 신혼집은 친정 쪽에서 마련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뭔지 모를 배신감이 밀려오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분명히 친정에서 준비할 금액을 자세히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저에게는 단 한마디도 없다가 상견례 자리에서 저희 부모님께 화풀이하듯 무례하게 말씀하시는 모습에 솔직히 실망할 수밖에 없었죠. 한참 침묵이 흐른 후에 저희 엄마가 어렵게 입을 여셨어요. 그건 조금 생각해 볼 문제라고 하시는데 저희 엄마 목소리에는 불편한 감정이 섞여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표정을 보며 마음속으로 안쓰럽다는 생각과 동시에 부모님께 죄를 짓는 듯한 느낌까지 들었어요. 얼굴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화가 살짝 오른 제가 입을 열려는 순간 엄마가 제 손을 꼭 잡고 만류를 하시더라고요. 혹시라도 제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해서 분위기를 망치게 될까봐 걱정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의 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혼집은 아파트로 얻어주셨으면 해요. 저도 같이 살 생각이거든요. 하길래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예상치도 못한 요구에 부모님도 저도 당황하고 있는데 충격적인 건 그 옆에서 남자친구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었다는 사실이었어요. 자기 엄마가 하는 말을 듣기만 하고 있는 모습에 남자친구도 이미 어머니의 요구와 생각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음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엄마가 갑자기 남자친구를 똑바로 바라보면서 자네도 자네 어머니와 같은 생각인가? 라고 묻더라고요. 엄마의 물음에 남자친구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고요. 결국 엄마가 물컵으로 식탁을 한번 내리치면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그러고는 참았던 말들을 폭발하듯 말씀하셨어요. 웃기고들 있네 정말. 누가 들으면 아들이 의사나 변호사라도 된 줄 알겠어. 대기업 연구원 나부랭이가 연봉이 많으면 얼마나 많다고. 언제 잘릴지 모르는데 무슨 의사 아들 부모가 요구하는 수준으로 요구하네. 우리가 해주는 집에서 며느리 부려먹으면서 편하게 사시겠다고요? 세상에 공짜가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건 어릴 때 얘기지. 이러셨어요. 저는 당황해서 엄마를 말리려고 했지만 아버지가 나서시더니 네 엄마 틀린 말 한 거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둬라 하시더군요. 그제야 남자친구도 이상함을 느꼈는지 자리에서 일어나 조심스럽게 엄마에게 다가가서는 어머니 진정하세요. 제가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하더라고요. 하지만 엄마는 남자친구의 손을 뿌리치면서 네가 더 나쁜 놈이야. 그동안 우리 딸이 너를 얼마나 살때리 챙겼는데 너 같은 놈 챙기느라 정작 자기한테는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아끼면서 살아왔는데 지금 집까지 얻어오라는 게 말이 돼? 내 귀한 딸 너 같은 놈한테 절대 못 줘. 이 결혼 없던 걸로 하고 둘이 헤어져! 하셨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저희 엄마를 향해 아주 차분하게 말씀하시더군요. 지금 이렇게 행동하시면 딸한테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솔직히 학벌 차이도 그렇고 아직도 불만이 있지만 그래도 뭐 우리 아들이 좋다고 하니까 허락했던 건데 아파트를 사오라는 것도 아니고 전세금을 준비해달라는 건데 뭔 난리야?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자마자 엄마는 테이블보를 힘껏 당겨서 식탁을 뒤집어 놓으시더니 남자친구 어머니를 향해 하마터면 이런 거지 같은 집구석에 우리 딸을 보낼 뻔했네. 딱 수준이 맞는 며느리 직접 찾아서 잘난 연구원 아들 결혼시켜요. 앞으로 길에서라도 절대 마주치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 그 끔찍한 낯짝 보고 싶지 않으니까. 은혜도 모르는 것들이란 걸 나중에 결혼하고 알게 됐으면 어쩔 뻔했어. 땡땡아, 엄마가 제사 잘 지내서 조상님들이 도왔나 보다. 저런 거지들 볼 것도 없어. 다 없었던 일로 해! 하시면서 제 손을 잡아 끌고 나오셨어요. 밖으로 나온 엄마는 전혀 흥분한 기색도 없이 빙긋 웃으셨습니다. 그날 저녁 남자친구가 만나자는 연락이 왔고 저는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나갔어요. 남자친구는 저를 보자마자 미안하다는 말을 수없이 반복했지만 솔직히 저는 남자친구의 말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를 않았습니다. 다 듣기 싫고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려고 나왔다고 했어요. 혹시 결혼하면 어머님과 함께 살려고 했었던 거냐고 묻자 남자친구는 선뜻 대답하진 못했지만 눈빛과 표정에서 그렇다고 느껴지더라고요. 화가 난 저는 왜 나한테 미리 물어보지 않았냐고 묻자 남자친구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제가 자기 엄마를 좋아하니까 제가 당연히 찬성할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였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미친놈이라는 말이 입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더 이상 말을 섞을 필요도 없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너무나 변해버린 남자친구 어머니를 감당할 자신이 없었고 남자친구 역시 그런 어머니로부터 저를 지켜줄 거라는 희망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던 저는 이제는 모든 게 끝이라고 돌아가라고 말했어요. 울면서 무릎까지 꿇고 매달리던 남자친구는 그동안 저한테 받아왔던 것만큼 자기도 갚아줄 기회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마디를 던졌죠. 내가 그동안 너한테 베풀었던 거 잘 계산해서 입금해. 이러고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 그 후로는 전화도 받지 않고 연락을 끊은 채 지냈습니다. 이 주 정도 후에 남자친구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어요. 본인이 어느 정도 양보를 하겠다나요? 그래서 저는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아드님한테 많이 시달리셨나 봐요. 그래서 마지못해 저한테 전화하신 거죠? 속으로는 결혼만 해봐라 하고 계시겠네요. 어머니 머리로는 장사하기 힘들겠어요. 잘난 아들 다른 데다 더 비싸게 팔 수 있다고 믿고 계시죠? 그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말했더니 말이 없길래 전화 끊었습니다. 그 후로 남자친구에게 몇 번 문자가 왔지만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았어요. 한동안은 좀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선택이 결국 옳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억지로 결혼을 이어나갔으면 친정부모님께는 마음의 상처를 남기고 시어머니와 갈등 속에 지쳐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요? 이별의 슬픔을 겪으며 저도 좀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대신 직장에서 저를 바라봐주고 따라주는 후배들이 있어서 그래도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마음 한편에는 허전함이 있지만 그래도 절대 미련이 남은 것은 아닙니다. 저는 제 선택을 믿으니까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께서 말씀대로 대기업 직원 아들 가졌다고 이사급으로 요구한다는 거, 어머니의 빠른 판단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쓰니님의 냉정함이 잘 어우러져 거지들 잘 떼어낸 거네요. 이제 똥차가 차지하고 있던 자리 벤츠가 채울 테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